건강한 몸과 마음, 나를 돌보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식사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시작이에요. 조사에 따르면 청소년의 삼십 퍼센트가 아침 식사를 거른다고 해요. 아침 식사를 먹은 청소년보다 먹지 않은 청소년은 우울감이 높고 스마트폰 사용 시간도 많았어요. 든든한 한 끼는 신체와 마음의 건강도 지켜준답니다. 자, 오늘도 아침밥 먹고 mind up! 충분한 수면은 성장과 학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 공간과 수면 공간을 분리하고 적당한 빛, 온도, 습도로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습관도 중요해요. 자기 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심호흡으로 몸을 이완하고 카페인 음료나 많은 양의 야식은 피하는 게 좋아요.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 잘못된 스마트폰 사용 습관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첫째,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한가요? 둘째, 사용 시간이 너무 많지는 않나요? 셋째, 수면 패턴이 변하거나 잠들기가 어렵지는 않나요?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과제를 미루지는 않나요? 스마트폰을 사용할 땐 똑똑하게, 잘못된 습관은 고치고 나의 조절 능력을 키워요. 스트레스는 누구에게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올바른 방법을 찾는 거예요. 충분히 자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해요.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 그리고 나만의 휴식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쉬게 해주세요. 나의 감정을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혼자 감당하기 힘들 땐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세요. 올바른 스트레스 관리로 나를 챙겨요. 주변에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나의 장점과 희망을 찾아보세요. 남을 돕고 친절을 베푸는 일을 통해 내 마음은 더 따뜻해져요. 그리고 타인에게 사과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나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나를 돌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충분히 자고 건강하게 먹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해요. 또 스마트폰 사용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해요. 부모님은 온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자주 이야기를 나누며 자녀의 감정을 살펴주세요. 부모님의 관심은 아이의 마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나를 돌보는 좋은 습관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실천해보아요. 광주 북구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아동청소년 정신건강 문제 예방과 조기 개입 및 치료를 통해 건강한 성장을 지원합니다. 여러분의 mind up을 응원합니다.